이거 노트에 써주시고요. 그 다음 이 문제 밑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개념을 하나 쓸게요.
네.
알겠죠? 자, 보자. 자, 일단 이거 문제 쓰시고 밑에 개념을 쓰세요. 자, 아까 한 거 추가적으로. 자, 음수의 제곱근에서 이거 쓰세요. 자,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자, a, b가 음수일 때 어떻게 된다 그랬죠? 마이너스가 나오더라. 이렇게. 맞죠? 이게 첫 번째 개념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할 게 두 번째 개념이에요. 두 번째. <clears throat> 자, 두 번째가 뭐냐면 봐봐. 이런 꼴을 설명을 해줄게요. 자, 이렇게. 자, 루트 b분의 루트 a 꼴인데 만약에 이 분모의 숫자가 음수고요. 분자의 숫자가 양수일 때가 있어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얘가 음수가 들어가고 얘가 양수가 들어가고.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잘 봐. 결과부터 얘기하면 그냥 얘랑 똑같아요. 근데 대신에 얘도 마이너스만 나가면 돼요. 이렇게. <clears throat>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자, 일단 이거 좀 적어줄래요? 이것까지만 적고요. 선생님 증명해 줄게요. 증명은 안 써도 돼요. <clears throat> 이 문제 밑에다 이 개념 쓰세요. 이 개념을 알아야 이 문제 풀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여기다 써줄까? 이거 오늘 좀 몇 번 써먹으니까 좀 기억하세요?
네.
이렇게 둘 다 음수. 자, 봐봐요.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잘 봐. 제가 한번 보여줄게. 자, 저거를 그냥 바로 여기다 연습할게요. 자, 잘 봐라. 아이고. 자, 얘 아까 어떻게 쓴다 그랬죠? 마이너스가 있으면 밖으로 나오죠?
네.
i로. 맞죠? 이렇게 루트 3i로. 오케이? 자, 얘 분의 10이죠. 자, 근데 하나 물어보자. 분모에 허수가 있으면 뭐 한다고 배웠죠, 형이야?
실수.
그렇지. 우리는 실수화를 할 거죠. 그럼 여기다 뭐 곱하면 될까요?
루트 3.
실수화.
I.
i만 일단 곱하자. 루트 3i도 틀린 건 아닌데 i만 곱하자.
아.
알겠지? 자, i를 이렇게 곱할게요. 이렇게. 됐니? 그럼 잘 봐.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돼요. 얘는 i제곱 되죠?
네.
마이너스 앞으로 뺄게요. 이렇게. 됐니? 그 다음 여기 루트 3 남죠? 분해. 얘는 그냥 루트 12i예요. 여기까지 이해되니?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뭐 할 수 있니?
합칠 수가 있어요. 그냥 이렇게 합치면 돼. 빼기 루트 3분의 12. 나 왜 이렇게 쓰냐? 이렇게 힘들게 여기 냅두고. 자, 이해되나요? 이렇게. 뭔 말인지 알겠니? 근데 이 i는 다시 루트 안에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?
루트 마이너스.
마이너스 1로 들어가야지. 루트 마이너스 1 맞지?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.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0인데 얘가 또 들어가니까 요렇게. 이해되니? 근데 이 마이너스를 내가 밑에다 붙일게요. 여기 3쪽에다가 이렇게. 상관없잖아.
네.
맞죠? 그럼 잘 봐. 그럼 결과적으로 마3이 여기 그대로 오고요. 12가 여기 그대로 와요. 맞지? 근데 앞에 뭐만 붙어요?
마이너스.
마이너스. 그래서 여기 쓴 게 이거야. 루트 b분의 루트 a일 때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면 그냥 마이너스 갖다 빼고 그냥 얘 그대로 쓰면 돼요. 이해되니? 얘도 마찬가지야. 둘 다 음수일 때 얘 그대로 쓰고요. 음수만 빼면 돼요. 알겠니? 자, 그럼 연습 한번 해볼까? 잘 봐. 연습. 이거 지울게. 자, 잘 봐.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자, 마이너스 루트 만약에 마이너스 5분의 뭐 20, 루트 20 이렇게 해볼게.
네, 약분 안 해도 되는 거예요.
어?
약분 안 해도 되는 거예요.
이거?
네.
아, 이제 할 거야.
아, 네.
연습만 좀 하고 약분할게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밑에가 음수고 위에가 양수죠?
네.
마이너스는 앞으로 빼. 요렇게. 됐니? 그 다음 얘는 그대로 여기다 쓰면 돼요. 마이너스 5분의 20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이제 연기가 말한 대로 얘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루트 마사죠?
네.
근데 얘는 또 나갈 수 있죠?
네.
요렇게 4i. 근데 얘는 또 뭐니?
2.
2죠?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마이너스 2i. 이해되니? 자, 오케이. 그럼 자, 연습을 해볼게. 잘 봐. 자, 이제 갈게. 이제 문제 들어간다. 자, 그러면 이제 얘를 나보고 간단히 하래. 이제 해보자. 음수, 음수죠? 뭐가 나온다고?
마이너스.
그렇지. 마이너스 여기 써놨죠. 이거 보면서에 마이너스 나가요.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처음이니까 이렇게 쓸게. 마이너스 2 마사 그대로 와요. 됐니? 자, 그 다음에 자, 얘는 밑에가 음수죠?
예.
얘 양수죠?
예.
마이너스가 나가는 거야? 그럼 이렇게 마이너스 나가고 루트 얘네 그대로 요렇게.
네. 다섯.
뭔 말인지 알겠니? 그 다음 얘는 뭐 그대로. 얘 몇이냐? 루트 4. 얘 나가니까 i.
I I
근데 루트 4는 2니까 2i.
2 I.
알겠니? 자, 한번 정리해볼게. 마무리. 자, 그럼 얘는 마이너스 루트 2, 4, 8이고요. 자, 그 다음 얘는 아까 했죠? 얘 약분되니까 마사잖아. 이렇게 되잖아 지금. 이렇게. 맞지?
네.
그래서 마이너스 2i.
I.
오케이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i. 그 다음 얘는 원래 있던 거 2i. 얘가 사라지네. 요렇게. 맞죠?
네.
남는 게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2 루트 2. 자, 정리 좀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정리. <clears throat>